지금 부산의 분양권 상당히 많이 물어보는데요. 어떤 분양권 사야 될까요?
좋은 거.
좋은 건 어떤 게 좋은 걸까요?
사람들 입에 많이 오르내리는 단지가 아닐까 싶어요. 나중에, 나중에 살 수 있는 거라고 치면 남천 서밋이나 르엘이나 베뉴브,
어, 그거.
일단 그거 세 개는 확실한 거고, 근데 뭐 나는 서면 서밋 팔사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음. 그렇죠. 다 완판됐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이제 부산의 미분양 아파트들 있잖아요.
음.
이 미분양 중에서 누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음, 미분양 중에서도 돈이 될 게 있다. 옥석이 있다.
그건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지금 부산에 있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아파트, 미분양 아파트 한번 모아보았습니다.
음, 음.
구별로 한번 볼게요.
네.
자, 부산시 수영구 미분양 아파트 생각나는 거는 일단 남천서밋 대장이긴 하나 대형 평수는 아직 미분양이죠.
네.
육십 평, 칠십 평.
저는 테넌바움을 생각했어요.
아, 테넌바움도 미분양이죠. 테넌바움은 어마무시하게 비쌌죠.
근데 뭐 그래도 할인을 뭐 최대 오억까지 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사람들이 좀 많이 샀어요.
음.
뷰 나오는 거는.
어, 직거래해서 많이 샀고요. 이게 금액대가 지금 구 평 팔사 기준으로 거의 최고가 지금 찍고 있잖아요.
네.
십오억 뭐 중반대.
십오억 팔천까지 찍었죠.
십오억 팔천, 삼십팔 층이 십오억 팔천 찍었습니다.
예.
근데 테넌바움 이제 잔여 세대가 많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음. 뷰 안 나오는 걸로 지금 남아있어요.
음, 뷰 나오는 게 십오억 팔천 나왔고 나머지는 이제 미분양이 지금 아직 진행 중입니다.
음. 음.
소진 속도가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런 것들.
그래도 엄청 빨리 나간 거예요, 이 정도면.
아, 맞죠.
음.
아마 저층들 뷰 안 노는 거는 또 특별 혜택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렇겠죠. 아무래도 할인을 더 할 수도 있으니까.
음, 근데 저희는 테넌바움 고층은 오케이. 근데 저층은 할인한다라고 하더라도 고려해봐라 라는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이 정도는 얘기해도 되죠.
다음. 네? 그 정도는 되죠.
네, 드파인 강안.
음.
지금 거의 미분양이 다 팔렸죠.
네, 거기도 거의 다 팔렸죠.
팔사가 거의 십이억대.
네.
무피 좋은 거는 바로바로 나가고 있습니다. 내년에 입주장이긴 하지만 십이억대 팔사 타입 좋은 매물들은 무피에 바로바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 요즘 분양가 너무 비싸니까 여기도 하이엔드 이 정도 위치면 괜찮다고 생각하고 실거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꽤 있죠.
내년에 입주기 때문에 실거주 팔사 타입 십이억대 괜찮은 매물들 앞동 위주로 예, 바로바로 무피면 거래되고요.
음. 음.
소액 프리미엄이어도 거래가 됩니다.
음.
드파인 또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영구에 또 생각나는 게 강안 센텀 피스타 동원.
아, 거기 수영구였어요. 아, 수영구 맞구나. 음.
망미동 끝자락이죠.
망미동이랑 광안동이랑 딱 갈리는 딱 그 라인에 있죠.
이거는 팔사 타입이 팔억이었어요.
팔억 처음에 엄청 비싸다 했는데 지금 보니까 뭐 그냥 그, 그냥 보통 같네요.
여기는 아직도 미분양인 이유가 입지가 조금
지금 그렇죠.
음.
아무래도 거기가 아직은 조금 개발이 더 돼야 되는데 현장을 지금 가보면은 약간 조금 느낌이 아직은 개발이 좀 덜 됐다라는 느낌을 받거든요.
거기 옆에 강한 A구역이잖아요.
예, A구역이 되면은 또 달라지겠죠.
음, 강한 A구역이 정말 조금 단지가 이쁘거든요.
음,
그게 이번에 간처가 났습니다. 그게 강한 A구역이 진행됨으로써 강한 센터 비스타 동원도 도와줄 것 같아요.
음,
수영구는 이거 말고는 다른 뭐 미분양은 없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음, 특별하게는 없죠.
자, 저희가 있는 해운대구 미분양.
음,
자, 생각나는 거 하나, 둘, 셋.
경동, 음, 사 차.
경동 사 차? 경동 사 차.
사 차인데 이게 사 차인데도 이게 경동으로 그냥 분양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일 차랑 이 차랑 이렇게 퉁쳐갖고 백일, 백이, 백삼, 백사 이렇게 해갖고 백삼, 백사로 분양을 했거든요. 동을 하나처럼 보이는 걸로, 하나로 보이는 것처럼.
백삼, 백, 그럼 일 차네 한마디로. 어. 그 세대수가 작은 걸 그걸로 이제 커버하려고.
음, 음. 또 옆에 붙어 있으니까 뭐 그러려니 하긴 하는데 뭐 주차장 공유를 또 안 하니까.
음, 그게 뭐 경동 사 차가 이렇게 완판이 힘들었던 이유가 일단 금액이 십이, 십이억대예요. 이것도 팔십사 타입이.
음, 십이억, 십삼억까지.
어, 십이억, 십삼억대인데 이게 일부 세대는 주차장이 어, 이제 기계식이기 때문에 인기가 좀 떨어졌던 것 같아요.
예. 음. 아무래도 지금 또 좋은 게 많잖아요.
음.
지금 만약에 이 십삼억 할 수 있으면은 또 베뉴브도 십삼억 이하로도 갈 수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또 비교해서 합쳐서 보면은 아직은 좀 할 수 있는 게 좀 있다 보니까, 예, 선택의 여지가 아직은 좀 있다 보니까 관심도가 좀 떨어지지 않았나 싶어요.
음. 경동 사 차가 아직 미분양이 많고, 그리고 경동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등기치고 이제 일 년이 넘어간 아파트인데 회사 보유분 일부가 회사에서 칠, 마이너스 칠천만 원 정도 페이백 해줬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미분양 사신 분들, 그게 고스란히 마피 칠천으로 나와 있거든요. 육천에서 칠천.
음,
그게 어떻게 보면 분양권 상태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폭이 큰 프리미엄이라고 보시면 되죠.
음. 그거 그냥 뭐 일반적인 마이너스라고 보면 안 되고 그냥 상가격 그대로 나오는 거 무피라고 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무피죠. 근데 이제 분양가보다 마이너스 한 육천에서 칠천이다 라고 보시면 돼.
음,
혜택가가 그대로 승계가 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리고 해운대에서 가장 우리가 보는 미분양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 저는 르엘 리버파크 센터.
음.
이것도 대형만 남아있어요.
그렇죠. 백사까지는 이제 뭐 거의 다 나왔고, 백사 에이 타입이 조금 남아있고, 어, 에이 타입은 안 나갈 줄 알았거든요.
음. 그것도 금방 나갈 거니까. 금방 나갔어요.
어, 생각보다 너무 빨리빨리 나오고 있어서 저도 놀라고 있는데, 그래도 확실히 관심도가 제일 높은 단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남구로 갈게요. 남구는 좀 분양 물량이 많았어요.
남구.
지금 남구에서 대장 분양권은 제가 봤을 때 대연 디아이일 것 같아요.
음, 디아이.
이거는 마피 없습니다.
음.
못난이도 프리미엄 사천, 오천 합니다.
처음에 분양할 때 얼마나 비싸다 했어요.
그럼 미분양 나와서 죽었잖아요, 사람들.
음, 그래갖고 막 뭐지? 그 번호가 예당 번호가 천몇 번까지 갔잖아.
음, 매당. 미분양은 아니었죠. 그냥 줍줍해서 끝났죠.
어, 근데 그렇게도 갔는데도 불구하고 피가 다 붙어있다.
그렇죠. 그렇죠.
참
그러니까 일단 대장은 대연 디아이엘 분양권이 맞고요. 남구에서는요. 그 바로 옆에 있는 롯데캐슬 인피니엘이 있거든요.
음. 네.
이것도 이십육 년 유월 입주인데 일 년 남았네요. 일 년 채 안 남았네.
음.
요게 이제 마피 천, 마피 이천에 나 있습니다.
음. 오션시티.
그 다음에 두산위브 제니스 오션시티가 이제 십일월 달에 사정 사검 하거든요.
음. 네, 사검 십사 일부터.
십사일부터 하는데 이제 일월에 입주입니다.
네, 일월 입주.
요거 같은 경우는 정말 드라마틱하죠. 음.
근데 여기는 극과 극이에요. 진짜 극과 극이에요.
음.
마이, 마이너스 삼천에서 뭐 플러스 삼천 뭐 이렇게까지 움직이는, view가 보이면은 가격이 올라가고 플러스로 돼 있고, 바다 view 본다는 가정하에, 그 다음에 바다 view 안 보고 막 막히고, 그 다음에 칠오 타입이 좀 인기가 없거든요, 여기는.
그렇죠.
그러니까 칠오 타입 같은 경우는 개포가 가끔씩,
개포 넣으면 또 바로 나가고.
네, 개포 나오면 또 바로 나가지.
여기 분양가 자체가 팔사 타입 육억대 부산 시내에서 찾기 힘든 금액이거든요.
음.
그래서 인기가 상당히 좋았어요. 음, 이건 시-, 실거주로 이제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음. 마레.
마레. 이제 마레는 큰 이슈가 있습니다.
마레는 그 환매 때문에.
안심보장제가 이제 시월 말부터 실행이 되거든요.
음. 네네네.
이때 이제 신청 기간이 되게 짧아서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줬어요. 그러니까 안심보장제가 이제 신, 신청하신 분들 다 일 차로 다 받았죠.
음.
이제 그 매물들이 십일월 달부터 이제 풀리겠죠.
네네. 그렇죠. 좋은 것부터 빠질 거예요. 이번에는 이 그 안심보장제가 회사에서 지금 돈을 주는 안심보장제로 가는 게 아니라 환매론 형식으로 되는 건데, 일단 접수를 받아서 이거를 전매 거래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부, 이제 거기서 모델하우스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직원들이 이거 갖다 그냥 일반 내부 부동산에 올려가지고 부동산처럼 파는 거죠.
음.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그렇죠. 아니면은 그 내방객들 중에서 좋은 물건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매칭하듯이 이렇게 해갖고 거래를 해서 그 사람과 원래 샀던 사람과 기존에 이제 또 어, 계약서를 이제 같이 써서 이제 전매하는 식으로 하면은 안심보장제가 일 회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안심보장제가 사라지거든요.
계약서를 쓰게 해서. 그러면 이제, 이제 건설사 입장, 분양 대행사 입장에서도 좀 마음이 편해지는, 그러니까 좋은 물건이 한 번 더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이거는 건설사에서 돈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전매로 한번 받아준다는 거죠.
음.
좀 말이 어려우면, 어, 어렵나요?
뭐 어려울 수는 있지만 어쨌든 회사에서 머리를 쓴 거예요.
잘 썼다.
잘 쓴 거예요. 잘 쓴 거. 그 다음에 사는 사람도 좋고.
지금 말에는 마피 이천도 나 있어.
음.
이천, 삼천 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편한 세상 국제금융시티.
음. 거기도 아직 연도가 좀 남아서 이십팔 년?
오, 많이 남았습니다. 이십팔 년.
음.
삼 년 남았는데 이제 마피 오백. 그 정도는 급한 건 나 있어요.
음.
저층.
명의 빼려고 하는 거죠.
명의 빼려가는 거지, 이 정도면.
예.
그리고 남구의 문현 푸르지오 트레시에
거기는 분양가가 싸긴 쌌어요.
공공분양이었고요.
음.
이게 분양가 상한제가 있었기 때문에 천오백, 천오백, 천오백이었어요.
사억대였을 거예요. 음, 사억대.
평균당. 그러면 네, 이거는 지금 마피가 삼백, 오백?
예. 이것도 명의 빼려고 하는 거지. 위치가 이게 조금 언덕이긴 해요.
많이 언덕이죠.
음, 근데 금액으로 봤을 때는, 위치상 금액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
진짜 싸지.
나쁜 편은 아닌데 다 지어주고 나면 좀 문현 삼 구역 되고 나면 좀 주목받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하도 금액이 싸니까 등기 치는데도 부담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오구 타입 기준으로 사억 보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비싼 게.
음.
이제 남구 끝이에요, 이게. 뭐 없어요.
어, 생각보다 없긴 없네요.
네, 저도 조사하면서 놀랬던 게 생각보다 뭐 많이 없어요. 동래구 넘어갈게요. 동래구의 대장은 동래 사적공원 로제비앙 분양권.
음.
지금 무피, 무피에서 피 삼천까지인데 마피는 없어요. 여기도. 실질적으로.
여기도 뭐 분양가가 그렇게 싼 건 아니었는데 그 또 뭐 옆에 있던 아파트들 명륜아이파크 이 차 이런 거 그 예전 가격이랑 이렇게 갖고 전고점이랑 비교해서 보면은 연식 차이도 나고 커뮤니티 차이 나고 이런 거 보면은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하고 접근해도 될 것 같아요.
가격 올라가니까. 이십구 년 삼월에 입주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남았고, 그래서 지금 급한 마피 매물은 없는데 입주장에서는 투자자일 경우에는 좀 마피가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 들어요.
음. 음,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주변에 신축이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세대수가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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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이게 여기 또 대형 평수가 많거든요. 오십이 평이 되게 많은데 그 대형 평수를 받아줄 사람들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서 뭐 이것도 나중에 되면은 동래구의 디아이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솔직히 이거는 지금 많이 찾아요.
음, 찾는 사람 많죠.
생각보다 로제비앙 잘 돌아요.
음.
그러니까 또 동래 롯데캐슬 시그니처
시그니처 그, 그, 그건 분양가 때문에 욕 되게 많이 먹긴 했었죠.
구억.
구억대.
이거는 지금 또 마피가 천 정도는 나 있어요.
찾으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팔리는 그 시기는 아닌 것 같아서 아마 거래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시점이 아니야. 반도 유보라
이보라는 뭐 워낙 분양이 안 돼서 할인 분양 여기도 일억 하고 있죠.
미분양 했는데도 잘 안 팔려요. 지금 현재는.
음, 간간히 팔리고 있죠.
사직, 음.
팔사가 칠억대, 칠억대.
사직, 그럼 가격 괜찮은 거 아니야? 팔사가 동래구의 평지에 칠억 되면.
음, 그러니까 이거는 금액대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세대수가 사백 세대밖에 안 되고 아무래도 브랜드가 반도다 보니까 좀 롯데에 비해서는 좀 약하지 않나 생각이요.
그리고 사직동 쌍용 더 플래티넘 동래 아시아드.
이름 왜 이렇게 기네요.
이거 오구 타입은 완판인데 팔사 타입은 주변 시세 대비 조금 비싸다는 느낌이 있어서 팔사만 이제 완판이 안 됐죠.
음, 오 구는 좀 그렇죠.
오구는 바로 됐죠. 이제 없어요. 동래구도.
아, 그냥 별로 없네요.
연제구.
연제구, 연제구에 뭐 있지?
연제구. 대장 아파트는 양정 롯데캐슬 프론티에.
음,
양정 삼 구역. 이거는 마피 없어요. 대장은 딱 보셨을 때 마피가 없어요.
무피에 삼천까지인데 이것도 분양가 이슈가 있었잖아요. 팔사 타입 구억.
음, 분양가 여기도 비쌌죠. 예.
그런데 여기 피 삼천부터가 나가더라고요. 알아요.
그래서 또 양정 일 구역이 좀 더 주목이 받았는데, 또 막상 이제 지어지고 보니까 양정 이 구역은, 아, 양정 일 구역은 가보니까 생각보다 고바이었다.
많이 고바이었다.
<laughs>
음, 그래서 대장 아파트가 양정 롯데캐슬 프론티엘이고 그 외에 뭐 양우내 아내, 시청역 해보르 센트피아, 아틀레 구삼삼, 그리고 센텀파크 에스케이뷰가 연제구에 있는데 이건 다 미분양이다.
음, 다
왜 미분양이지?
좀 소형 단지들.
세대수가 다 좀 작은 것 같아요, 진짜로.
음, 음,
그래서 좀 미분양 난 것 같아요. 위치는 다 역세권이었거든요. 거의 다.
네.
다는 아니지만. 아틀레는 뭐 초역세권 연결이었고, 또 해모로도 그렇게 역에서 멀지 않고, 거제역 양호 내안에도 지하철상 멀진 않거든요.
지하철이랑 연결되죠. 예. 해모로, 그렇지. 예, 역 가까워요.
근데 세대수가 다 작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뭐 부산 진구 서면.
진구. 진구 하면은 포시즌.
아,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정말 이 동네 사랑하지. 많이 짓지.
진짜 많이 짓고 미분양도 많이 나오고
근데 또 전월세 잘 되고.
참 신기해요.
자, 서면 서밋 더뉴가 대장인데요. 팔사는 완판인데 대형 평수는 역시 좀 절고 있다.
음, 음,
음, 그리고 가야, 가야역 롯데캐슬 스카이엘이 미분양입니다.
네, 많죠.
이거는 후분양이니까 미분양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후분양이라 어쩔 수 없어요, 후분양은.
그리고 또 뭐 있죠? 서면 어반 센트 데시아 지주택.
음,
이것도 지금 미분양.
예, 가야 힐스도.
가야 힐스도 미분양.
음, 음.
이것도 후분양이니까. 쌍용도, 쌍용 더 플래티넘 서면.
어, 거기도 미분양이에요.
이것도 미분양. 이것도 역세권인데 미분양.
거기는 분양가는 좀 쌌는데 내부가 좀 좁게 나와서 사람들.
음, 팔사 타입이 칠억이 안 됐거든요. 가격적 메리트랑 위치적 메리트는 있는데, 음,
음. 그 모델하우스를 가보면은 왜 그런지 알아요. 좀 진짜 많이 좁아요.
솔직히 유닛을 볼 필요는 있어요. 관심 있는 단지라면요.
음, 봐야죠.
부산 동구.
동구.
하나, 둘, 셋. 블랑서밋.
모르겠어요. 어, 어쨌든 미분양 보는 거 아니었어요.
미분양과 마피.
블랑서밋은 미분양 없잖아요.
마피는 있잖아요.
마피는.
마피 이천. 루버 가리는 세대.
음,
그런 것들 마피 이천. 좋은 거는 풀피 뭐 이천, 삼천 지금 거래됩니다.
음. 확실히 그 블랑서밋은 루버에 의해서 좀 많이 가격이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강서구로 갈까요? 분양권, 분양이 많은
아, 강서구는 뭐, 한, 에코 하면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에코.
너무 물량이 많아요.
푸르지오린은 지금 여기서 대장이거든요. 분양권 대장.
그렇죠.
이제 입주지.
처음에 분양했던 단지들이 원래 위치를 좋은 데 주거든요. 그 다음에 분양가도 좀 쌌어요.
근데 푸르지오린이 다들 좋아하는 일 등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음,
근데 푸르지오린이 지금 입주 상태인데 이제 여기는 피가 막 팔천, 일억 오천 부르는데 이제 매도자가 양도세를 내면 손에 지는 거는 실질적 육십육 퍼센트 내면 일억이라고 하더라도 사천?
음, 많이 붙었었죠. 음, 음, 조금밖에 못 났죠.
어, 그렇죠. 여기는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방 일 차, 대방 이 차도 지금 마피 천오백, 이천 나 있고요. 중흥도 마피 천, 이천 나 있습니다.
그냥 다 마피라고 보면 돼. 처음에 분양했던 뭐 강서자이나 그다음 한양수자인, 그다음에 뭐 에코델타, 센터 푸르지오, 푸르지오린 뭐 이 정도?
음,
그 외에는 다 마피였어요.
마피. 왜 그럴까요?
처음에 이제 분양할 때 위치가 좋았잖아요. 분양가가 진짜 쌌어요.
음,
강서자이 같은 경우에는 공공분양으로 들어가고 메이커 되는데도 불구하고 사억대였으니까 사억대 초반이었잖아요.
음, 공공분양이었으니까.
예. 근데 지금 분양하는 게 뭐 서른네 평 기준으로 거의 다 오억대에서 오억 후반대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강서자이가 쌌지.
육억. 확장비 포함 육억. 음.
푸르지오리는 좀 비싼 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위치가 워낙 좋다 보니까 그래서 가격이 좀 잘 받쳐준 거죠.
위치가 너무 좋으니까. 금정구 갈게요.
네.
더샵 금정 이법시티.
위버시티, 더샵 위버시티.
요것도 마이너스 천 정도 나 있어요.
거기도 뭐 지주택이 분양을 해서 일반 분양이 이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맞아.
근데 위치가 사대부고 옆에 있고 또 뭐 도서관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생활하긴 좋을 것 같은데 지하철에서 약간 멀다는 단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일 강 가면
일광에는 뭐 유림, 음.
유림 하나밖에 없죠. 이게 마피 이천, 마피 삼천에 나 있어요.
근데 그 금액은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었는데, 네.
금액대가 나쁘진 않았는데 팔사가 육억이었잖아요. 그 구조 정말 잘 나왔거든요. 근데도 이게 지금 세대수가 천 세대 넘다 보니까 이제 마피 천, 마피 이천 정도 나 있는데 투자 가치 있을까요? <laughs>
이건 뭐 실거주 겸 투자로 봐야지 단순하게 투자로 보기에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은 해요. 나중에 뭐 그 저 어디지? 한국유리부지 자리 거기가 만약에 분양가 막 삼천 얼마에 분양해버리고 나면은 또 그쪽이 일광 신도시가 약간 뜨겠지만 그 전까지는 조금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음. 여기도 좋아지겠죠. 사상에 이제 하나 또 있죠.
사상. 사상에 뭐 있지?
엄궁 더샵 리오먼트 마피 천.
아, 거기는 실거주로 거의 많이 가져가긴 했어요. 그 주변 분들이.
왜냐면 신축이 없었기 때문에.
음,
근데 주변 시세 대비보다 좀 비쌌어.
아, 좀 비쌌죠.
자, 부산에 생각보다 미분양이 많은가요? 마피랑 분양단지가?
분양단지들을 보면은 뭐 그냥 꽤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살만한 건 또 없고.
자, 그럼 여기서 소장님께서는 어, 나도 그렇고 정리하면서 딱 사람들한테 이 정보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분양 나는 단지의 공통적인 특징, 아니 마피 단지들의 공통적인 특징,
분양가. 일단 기본적으로 분양가.
분양가.
주변 시세 대비 분양가 많이 비싼가. 그 다음 주변에 호재가 있느냐. 그 다음에 세대수가 많냐 작냐. 거기에 브랜드가 좋냐 안 좋냐.
그리고 또 지금 좀 웃긴 말이긴 하지만 미분양 단, 미분양이 난 단지들이 완판이 나더라도 좀 못난이들은 산 사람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근데 그 물건들이 다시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손해보고 나와요.
음.
어떻게 보면 왜 샀지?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긴 하죠.
그러니까 뭐 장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샀는데 막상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버티기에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털고 싶은 거예요. 그 마음이.
그래서 손해를 보고 또 팔게 되시는 거죠.
음. 그래서 미분양을 살 때는 제일 좋은 걸 사면은 최소한 손해는 안 보는 것 같아요.
약간 안타까운 거, 분위기 휩쓸려서 미분양 이제 모델하우스 갔다가 그냥 넙죽 사오는 거.
음, 음, 음.
<laughs>
그럼 만약에 내가 괜찮다고 생각하고 샀으면 끝까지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거든요.
베팅 하셔야 돼요.
예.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서 사시면 안 돼요. 이제 미분양에서도 마피에서도 내가 옥석을 가리셔야 돼요.
음,
이게 미부, 마피, 마이너스 프리미엄 삼천에 샀는데 장이 더 안 좋아지거나 이게 물건이 뭐지, 뭐 우리가 얘기하는 뭐 대단지도 아니고 브랜드도 아니고 뭐 그럴 경우에는 가격이 또 더 내려갈 수 있다는 거.
음.
그래서 미분양 또 옥석 가리기, 마이너스 프리미엄 또 옥석 가리기.
이제는 더 그게 중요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제 이렇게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부산 내 집 마련 궁금하신 분 돈되는 부동산 전화 주세요.